도 일은 본 발명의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 본체의 내부에 구성하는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는 화투와 말방울 겸용 달력도안을 구비한 만국지폐 양면의 일부인 분홍색들로 구성하는 전면 측의 지폐도안과 상기 전면 측의 지폐 반대 측의 연록색들로 구성하는 뒷면 측의 지폐도안들로 구비해 지폐 인쇄기에 의해 결합한 도안들로 그중 지폐 구성을 예시하는 액면가 일백만 원불의 만국지폐는 일 년 중에 일월 한 달간 사용하는 만국지폐의 도안을 도시한 만국지폐 양면의 도시적인 특징 위조방지 장치를 구비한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의 액면가 일백만 원불의 만국지폐의 구성도이다. 이상과 같이 본 발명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